상상해 보세요. 우주가 직접 당신에게 말을 건네고 있다는 것을, 측정할 수 없는 힘들이 뭔가 특별한 것을 밝혀내기 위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그것은 당신이 아는 삶, 우주, 그리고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에 대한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지금 그 비밀이 곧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2025년 6월 22일에 일어날 것입니다. 바로 이 순간이 중요한 순간이며 우주적 진동이 울려 퍼지며 이 순간은 우주가 보내는 미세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주가 이 순간에 우리와 무엇을 공유하고 싶어 할까요? 그동안 숨겨져 있던 우주의 진리와 비밀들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들은 거대하고 웅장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크기와 규모가 우리의 정신적, 영적인 이해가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이 계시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그 비밀은 바로 우주를 지배하는 힘들과 우리가 모든 존재와 연결되는 에너지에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평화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여러분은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무언가, 더 깊고 더 신비로운 무엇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이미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찾고 있는 답은 때때로 책이나 연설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침묵 속에서, 진동 속에서, 별들 속에서, 그리고 우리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힘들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이 발견의 여정에 초대합니다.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별들이 우리에게 뭔가를 말하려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운명을 인도하는 우주의 힘들이 특별한 방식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2025년 6월 22일은 단지 평범한 날짜가 아닙니다. 이날은 우리를 둘러싼 에너지들이 중대한 변곡점을 맞이하게 되는 시점입니다. 이날에 일어날 일이 우리가 삶과 우주에 대해 이해하는 방식을 다시 정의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답을 찾고 있는 여러분에게 이 순간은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인류의 시작부터 위대한 지혜자들, 사상가들, 그리고 과학자들이 우주를 지배하는 힘을 연구하고 관찰해왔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들은 보이지 않는 것, 우리와 우주를 깊게 연결하는 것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계시는 책이나 과학적 이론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높은 차원의 더 측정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그것은 우주 자체의 본질에서 나오며 각 원자와 각 별에서 진동하는 에너지에서 비롯됩니다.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를 연결할 수 있는 힘입니다.
하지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훨씬 더 구체적인 것입니다. 2025년 6월 22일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하나의 열쇠입니다. 이 열쇠는 오랫동안 잠겨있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것은 더 깊은 의식의 수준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주 에너지의 흐름을 지배하는 힘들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기회입니다. 이것이 여러분과 우리 모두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탐구하기 전에 간단하지만 중요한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공유된 내용을 좋아하신다면 여러분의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고 이 콘텐츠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이 계시는 매우 강력할 것입니다. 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들은 특별한 방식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시점에서 우리는 모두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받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 이상의 더 큰 것의 일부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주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마음을 열면 우리가 보내는 신호를 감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요. 2025년 6월 22일 더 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마치 별들이 정렬되어 모두가 새로운 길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무언가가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큰 변화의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세상이 끊임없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흐르는 에너지는 더 강력하고 더 강렬해졌습니다. 우리는 한 번의 전환점에 있는 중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6월 22일은 그 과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우주는 아무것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그날에 일어날 사건들의 동기화는 이를 증명해 줄 것입니다. 이제 무엇이 다가오는지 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 6월 22일에 무엇이 밝혀질까요? 우리에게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려고 하는 그 우주의 힘은 무엇일까요? 이를 위해 우리는 고대의 지혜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주의 에너지를 깊이 이해한 전통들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준비가 되었다면, 보이지 않는 힘들과 연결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변혁적인 경험을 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어쩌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번 각성이 단순한 깨달음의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불빛이 켜지며 새로운 삶에 대한 이해가 밝혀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더 큰 에너지 속으로의 깊은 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 성찰, 반성, 그리고 어쩌면 기존의 신념과 인식을 다시 조정하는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2025년 6월 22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날은 새로운 사이클의 시작을 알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이날에 일어날 계시는 자신과 우주에 대해 더 깊은 이해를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계시를 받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 계시가 우주적 힘들과 우리의 일상적인 에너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2025년 6월 22일이 다가오면서 이날에 일어날 일이 단순히 하나의 독립된 사건이 아니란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날은 우주 에너지들이 더욱 강렬하게 드러나기 위해 준비되어 온 결과입니다. 우주는 결코 서두르지 않습니다. 우주는 정확하게 움직이며 언제 어떤 힘들이 필요할지를 알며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정렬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이제 곧 다가옵니다. 우리가 존재를 지배하는 힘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온 사람들에게 이날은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마치 커튼이 올라가며 수세기, 아마도 수천 년 동안 숨겨져 있던 우주의 진리가 드러나는 순간과 같을 것입니다. 마음이 열리고 다가오는 웅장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 깨어남을 가장 먼저 목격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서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차리기 시작할 때 다른 사람들은 이미 그 준비의 여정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고대부터 우주 에너지와 그 미스터리와 깊은 연관을 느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보는 물리적 세계는 현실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삶의 진정한 본질은 우리가 만지고 볼 수 있는 것들을 넘어선 차원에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시는 자신을 들여다볼 준비가 된 모든 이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는 사실을 받아들인다면 이제 곧 다가올 진리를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곧 도달할 우주의 진동이 절정에 이르면서 우리 내면 깊은 곳으로 들어가고 어려운 질문을 던지고 그동안 닿지 않았던 답을 찾도록 초대하고 있습니다. 밤하늘을 바라보고 별들을 보며 모든 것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느껴본 적 있나요? 우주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이 변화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이 변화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부입니다. 우리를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 우리의 현실을 형성하는 에너지는 바로 별들을 움직이고 은하를 창조하고 해체하는 에너지와 동일합니다.
우리는 단지 관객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우주적 과정의 적극적인 참여자입니다. 2025년 6월 22일에 일어날 계시는 이러한 진리를 더욱 명확하게 인식할 기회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주변과 내면에서 흐르는 에너지를 이해하고 그 힘들과 조화를 이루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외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내적인 변화이며 우리의 의식을 확장시켜 세상과 우리 자신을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어떤 더 큰 존재에 의해 인도되고 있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평범한 이해를 넘어서는 무언가에 의해 인도되고 있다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모든 것이 갑자기 명확해지면서 우주가 여러분의 가장 깊은 질문들에 대해 답을 속삭이는 것처럼 느껴본 적 있나요? 이러한 순간들은 바로 여러분이 다가오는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것은 새로운 현실의 깨어남입니다. 이 새로운 현실은 단지 지적인 이해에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을 경험하는 방식, 자신과 타인을 바라보는 방식을 깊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전에 멀게만 느껴졌거나 이해할 수 없었던 것들이 이제는 명확하고 접근 가능한 형태로 드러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찾고 있는 답들, 삶의 목적, 우주의 본질, 그리고 우리의 존재의 진정한 의미는 이제 모두에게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에 있을 것입니다. 이 계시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일어나는 경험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각기 다른 이해와 준비 상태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깨어남을 더 강렬하게 느낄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계시가 누구에게나 어떤 형태로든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주는 언제나 모든 이들에게 유익하도록 작용하지만 이 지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일지는 각자의 준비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우리를 둘러싼 에너지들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중요한 순간에 준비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혼을 정렬하여 다가오는 계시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답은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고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를 경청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은 우리 주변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우주적 춤의 일부이며 이 대서사시에서 우리의 존재를 더욱 의식적으로, 적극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규모를 상상해 보세요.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가 이해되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이용하여 진정한 잠재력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적 깨어남으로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타인과 관계를 맺는 방식부터 삶의 도전 과제들을 대하는 방식까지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깊을 것입니다. 우주의 에너지가 우리에게 이 진리를 드러낼 때 우리는 세상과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마치 갑자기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며 그동안 이해할 수 없었던 전체 그림이 드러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이 계시는 도전 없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는 여정이 있을 것입니다. 준비는 필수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힘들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과거에 얽매인 것을 내려놓고 오래된 신념과 한계를 버릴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주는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기 위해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2025년 6월 22일이 다가오면서 여러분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의를 기울이고 현재에 존재하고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우주가 여러분에게 무엇인가 중요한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곧 여러분이 찾고 있던 모든 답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하지만 준비가 되어 있고 기꺼이 받아들이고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만이 그 우주적 지혜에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2025년 6월 22일이 다가오면서 이날에 일어날 일이 실제로 무엇인지 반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주는 항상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일상적인 걱정들에 휘둘려 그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큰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멀게만 느껴지고 혼란스러웠던 것이 이제 곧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론처럼 느껴졌던 것, 멀리 있는 아이디어처럼 여겨졌던 것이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느낄 수 있는 실제적인 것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그 거대하고 복잡한 우주의 힘들이 시간과 공간에서 특정한 지점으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그 지점이 바로 2025년 6월 22일입니다. 이날에 일어날 일은 우리 내면의 모습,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변화시킬 준비가 된 것들의 반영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우주적 계시의 순간, 6월 22일에 우리가 맞이하게 될 순간은 우리 주변 모든 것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의문시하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을 재평가하고 우리의 의식을 확장하게 만듭니다. 이날에 일어날 깨어남은 단순한 명료함의 순간이 아니라 우주와 우리 자신에 대한 이해에서 양자 도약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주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우리가 그 광대함의 일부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일어나기 전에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일은 단순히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주의 에너지는 끊임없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에너지들과 조화를 이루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마음이 열린 상태에서 다가오는 계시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준비의 첫걸음은 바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현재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의식의 길을 따른다면 여러분은 문들이 열리는 것을 경험할 것이고 그 문들은 여러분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제 아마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이 계시를 위해 나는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외부에서 답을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 안으로 돌아가는 데 있습니다. 준비는 내적입니다. 그것은 표면 너머를 보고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하는 이 거대한 우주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이해하려는 의지에서 시작됩니다. 명상하고 평온을 찾으며 주변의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깊은 내면, 본질과 소통하세요. 그 안에서 발견하는 것이 외부의 힘들을 더 강력하게 이해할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2025년 6월 22일 우주는 문을 열 것입니다. 그리고 준비가 된 사람들은 그 진정한 계시의 규모를 처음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계속되는 변화입니다. 깨어남의 여정이 시작되는 순간이며 우리를 움직이고 연결하는 힘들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는 여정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날들, 주간, 월간을 지나며 여러분은 이 계시의 열쇠가 이미 여러분의 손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주는 결코 여러분을 뒤처지게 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으며 만약 여러분이 그 흐름에 맞춰 정렬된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주는 여러분을 인도하고 문을 열어주며 이 거대한 우주적 그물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 다가오는 것은 웅장하고 심오한 일이며 2025년 6월 22일에 일어날 계시는 분명히 전환점을 이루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삶, 우주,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의 위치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목격할 준비를 하세요. 항상 숨어있던 우주의 힘들이 이제 여러분에게 특별한 무언가를 제공하기 위해 정렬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볼 준비가 되셨나요? 다가오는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우주가 여러분에게 보여줄 것은 여러분을 도전하게 할 것이며 여러분이 아는 모든 것에 대한 인식을 확장시킬 것입니다. 계시가 일어날 때 여러분은 이전보다 더 강하고 더 의식적이며 더 연결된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순간을 기다리면서 항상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조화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우주에 보내는 에너지는 돌아옵니다. 이 변화와 계시를 받아들이려면 여러분은 이 거대한 변화의 일부가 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이 모든 것에 대해 어떻게 느끼시나요? 다가오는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우주를 더 깊이 이해할 준비가 되셨나요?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2025년 6월 22일이 다가오고 있으며 여러분의 삶을 바꿀 기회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우주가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계시를 받아들일 때입니다. 변화는 여러분의 문 앞에 있습니다. 그 문을 열고 우주의 에너지가 여러분을 새로운 여정의 장으로 인도하도록 하세요. 주의를 기울이세요. 현재에 존재하세요. 우주는 여러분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